격파 준비! 크게 해야 돼. 손 대봐. 격파 시작! 격파 준비! 아래 봐야지. 손 대봐. 다리랑 같이 앉아야 돼. 격파 시작! 다시 핫! 준비! 안 대봐도 돼? 어, 대봐. 손 왼쪽 거 쓰고, 손. 좋아, 왼손 쓰고. 왼손 당겨야 돼. 격파 시작!
봐봐.
격파 준비! 기합 넣고 쳐. 옳지, 대박. 나 보지 말고 아래 봐야 돼.
아니, 이거 아니야, 이거.
격파 시작! 아, 준비! 안 대봐도 돼? 대도 돼. 어. 가운데.
혹시나 모르고.
아래 봐야 돼.
대본은 세게.
격파 시작! 다시 쳐. 인사. 아, 준비! 안 대봐도 돼? 다리 구부려야 된다. 한다. 기합 놓고 쳐. 격파 시작! 다리 벌리고. 대봐, 안 대봐도 돼? 높이 들고 손.
좀 높이.
격파 시작! 인사.